안녕하세요. ATC자격증 프로젝트 따라하기 손미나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TC 작도한 자기의 파일을 가지고 정답 파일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확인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정답 파일이 club.cyworld.com/mina7778 홈페이지에서 답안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리뉴얼이 되면서 cafe.naver.com/cadlove.7778을 통해서 답안 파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답안 파일은 활동을 통해 자동 등업이 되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먼저 insert 명령어 엔터, 그래서 찾아보기 해서 다운받은 답안 파일을 가지고 온 다음에 화면상의 지정이라는 부분을 체크를 해줘야 마우스로 사용자가 체크를 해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작도한 파일과 가지고 온 답안 파일을 갖고 와서 그 파일의 위치를 인식해서 틀린 부분이 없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한번 보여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카페에 보시면 이제 등급업이 됐다고 하면 좌측 게시판 예제에 2007년, 2008년 그 연도마다 파일 그 시험 예제와 답안 풀이 예제가 있습니다. 답안 파일을 보려면 ATC 2007 풀이 게시판에 1월 13일 예제를 찾습니다. 그래서 2007년 1월 13일 예제가 여기 있네요. 그래서 여기 첨부 파일에 파일을 보면 2007년 1월 13일 파일을 내 PC로 저장시키고요. 자, 그럼 내가 작도한 파일이 있겠죠. 자, 내가 저장한 파일을 가져오겠다는 명령은 insert 명령어가 있습니다. 단축키 I enter. 자, 여기에서 찾아보기 눌러서 저장한 위치에 그 저장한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 버튼을 누르면, 자, 여기 옵션들이 있는데 나머지는 해제하시고 삽입점을 사용자가 지정하겠다라고 하는 화면상의 지정을 체크를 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확인 버튼을 누른 파일을 가지고 오고 내가 갖고 올 위치는 임의로 클릭해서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럼 내가 그린 파일과 가져온 파일이 색깔이 같고 헷갈리기 때문에 이 파일을 좀 다른 색깔로 변경을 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객체 선택하고, 자, insert로 가져오게 되면 먼저 블럭으로 이렇게 묶어져 있기 때문에 얘를 explode로 X enter, 깨주시고요. 얘를 선택을 해서 Nview 라든지 다른 색깔로 제가 색깔을 바꿔볼게요. 이거는 내가 객체를 갖다 댔을 때 선이 중복이 되면 헷갈리겠죠. 그래서 어떤 게 맞는지 체크를 하기 위해서 하고, 제가 front view를 먼저 체크하겠습니다. Front 영역 잡고 move 명령어로 M enter 객체 선택해서 F8번으로 OSnap 꺼주시고요. 갖다 대면 아, 여기 front view는 맞았구나. Top view는 드래그해서 끝점 찍게 되면 아, 여기에 틀린 부분은 없는지, right 부분은 갖다 대서 체크해 주시면 여기에 만약에 틀린 부분이 없다, 예를 들어 이 객체가 없어야 되는데 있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나타나겠죠. 그래서 갖다 대고 여기에서 어느 부분이 빠지거나 누락됐다고 하면 다시 확인을 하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카페에 답안 파일을 가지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